지금 6.5점 앞선다고. 와, 진짜 이분 너무하시네. 양귀마 선수로 후수 원앙마 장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저희 전매 특허 양귀마 중앙졸 주고 가는 장기. 근데 요즘 이거 두시는 분들 많이 좀 늘어났더라고요. 양귀마 두시는 분들 중에서. 자, 응수 좋아요. 이 졸 잡으면은 상당히 좋지 않아요. 양차길 확보. 귀상 진출해주고. 제대로네. 이분 응수 제대로 하시네요. 이게 맞으면 안 좋거든요. 이렇게까지 하신다면은 지금은 졸을 띄워서 일단은 살려놓고, 초반에 응수가 잘 나왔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슬로우하게 할게요. 귀마까지 진출. 아니, 때려. 원앙마 장기라니까 원앙마 부셔. 뭐 마? 아니 포? 뭐 중요합니까? 아니 중요하긴 한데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양차 진출. 왜냐면은 이 두 칸 들어서서 마가 중앙에 없으니까 세 번째 줄을 잡기 수월하. 어? 뭐야? 아, 대차요? 아, 나갔다가 대차하면 기분 어? 좀 그런데. 대차자고? 자고로 차대는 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졸병대는 피하더라도 차대는 피하지 말라 그랬어요. 빠꾸 없어 아도. 이걸 저기서 뺄 이유가 없어요. 지금 상대 점수 4.5점 앞선다고 일종의 이 대차가 횡포를 부리는 건데 빠꾸 없어. 자, 귀상 진출하고 일단 밀지 못하게. 여기 병을 안 미네요. 당겨주고 여기 밀면은 중앙졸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차가 두 칸 빠지면 병 밀면 차가 죽고 한 칸은 상밭이니까 지금 중앙졸이 이게 죽었다라고 봐야 되는데 후퇴 안 할 수 없으니까 일단 2선. 6.5점 차이야? 자, 밀어서 병 한번 걸어주고. 야, 이거 어떻게 역전하나? 자, 야, 자꾸 대처하자 그래. 응? 지금 6.5점 앞선다고. 와, 진짜 이분 너무하시네. 응? 조각장기가 뭔지 좀 한번 교육을 해드려야 되나? 해버릴까? 아, 이 답이 안 나오네. 좋아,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6.5점? 좋아요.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 자, 줄 한번 걸어주고. 이건 안 잡을 수 없잖아. 멍군 안 할 수 없잖아. 일단은 병 주세요. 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우측은 나중에 5선 이런 자리 차지해서 면포를 수월하게 좀 면포를 나중에 위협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올 것이고, 왼쪽은 나중에 중앙을 올라서서 좌측 우측 공격적인 형태를 뛸 수 있을 것이고, 그래서 고민인데 저는 여기서 왼쪽으로 빠질게요. 왼쪽 빠질게요. 일단은 지금 독병이 얘는 죽어 있습니다. 죽으면 그래도 4.5점 지고 있죠. 일단 잡아주고 잽싸게 장구를 한번 때리고 상을 잡으면 이게 뭐야? 그러면은 다시 덤승부네. 아, 이러면 할만하지. 마푸뎀한테도 역전이잖아. 다시 막아주고. 뭐 말을 위협하겠다는 뜻인가요? 자, 지금 포는 빠르게 돌아오면은 한의 마가 진출할 발판을 마련해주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 포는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얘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뛰는 김에 상대 상 마 있는데, 근데 되게 피곤하네 이거. 여기 온다는 뜻이네요. 궁성라인 잡으러 쌍포로 녹이겠다 뭐 이런 뜻이네. 오는 거 사 닫고 궁 내리고 뭐 사 빼고 응수할 수도 있는데 저 응수 안 해요. 아이, 무슨 저런 거 응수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지금 뛰는 김에 상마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기 공략하러 가야지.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봐라. 너 이거 어떻게 잡지 이거? 자, 일단은 사 닫고 급할 이유가 없어요. 천천히 해주면 돼. 사를 내렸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도대체 사를 왜 내린 거지? 공격 공격. 자, 마대 하면은 하나 무조건 집니다. 뛰는 게 없으니까. 그냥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옆으로 쓸어서 상이 갈 곳이 없으니까. 지금 올라오면은 이제는 살을 닿았기 때문에 궁을 내려서 살을 옆으로 빼서 수비하면 돼요. 올라오면서 장군이 안 터지기 때문에 한 박자 여유가 있다라는 뜻이죠. 포로 잡아주고 이게 마가 조를 치면은 thank you입니다. 졸 한 마리 더 주고 마대를 하는데 thank you thank you. 치세요. 얼마든지 드릴게요. 잠깐만. 야, 여기 온다. 여기 온다. 헉? 아, 삼시가. <laughs> 잠깐만. 야, 아, 너무 좋아했네 이거. 아, 이 상 죽으면 어떻게 돼? 1.5점 역전이잖아. 마포대하면 되잖아. 아, 이거 거의 99% 이겼다 생각했는데 승률이 조금 떨어졌어. 그래도 한 98% 승률은 돼요. 한 1% 떨어진 거예요. 이거 뭐 상 한 마리 주면 되지. 아니, 드세요, 드세요. 아, 99나 98이나요. 여러분들. 큰 차이 없어요. 견마. 덤승부인데 나중에 마포대만 하면 되지 뭐. 마 안 가둘게요. 마가 다시 내려왔다가 여기 빠져나갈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굳이 가두지 않을게요. 얘가 지금 이게 안 들어오면은 이제는 가두죠. 지금은 가둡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마가 내려왔으면 못 가두는데 이게 지금 병을 밀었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마가 갈 곳이 여기 하나밖에 없죠. 지금. 다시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지? 당기고, 자, 내려주고, 뭐 포가 살을 치든 마가 치진 않겠지. 포가 살을 치면은 받아줄게요. 네, 좋아요. 여기 받아주겠습니다. 막아주고. 이게 귀로밖에 못 온단 말이지. 일단은 넘고, 자, 어떻게 넘어야 돼? 마포대 해야죠. 마포대 요청. 포를 뒤로 넘기면은 마장에 병이 죽습니다. 이거 안 때리지. 이게 지금 상대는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이거 포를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여기 졸도 걸리긴 했는데 일단은 장군 치고, 포는 나중에 가치가 이 병보다 없죠. 게다가 제가 민궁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건 지금 병을 없애야 됩니다. 이 병 밀어서 졸병대 할 수 있죠. 마가 병을 치면서 여기 졸을 주지 않을게요. 저는 여기 졸을 살려갈게요. 왜냐면요, 이 조를 살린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상대도 병을 살려야지만 또이또이라는 계산인데 이 병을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죠. 밀어서 졸병대 전투를 할 수는 있습니다. 당기면 마가 빠지면서 포병이 양방수죠. 절대적으로 밀 수밖에 없었는데 밀었다면 졸병대 전투하면서 병이 변으로 빠지면서 한 박자가 느리죠. 자, 항상 꼬아서 가야 됩니다. 이 병을 지금 잡아도 돼요. 근데 안 잡아. 그냥 조를 밉니다. 그럼 상대가 아싸하고 병을 살리면 그때 마가 포를 칩니다. 사가마를 잡으면 마포대 같지만 다음 수에 조를 밀었기 때문에 여기 포장 치고 포가 마를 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2점짜리 먹을 수 있지만 상대가 응수를 확실하게 내어놓는지 질문을 쓱 던지는 거예요. 밀어서. 이제는 때리지. 장군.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 원앙마에서는 조를 열어도 되고 안 열어도 돼요. 선택인데 그래도 여는 게 조금 무난하죠. 자, 초반에 양포를 이렇게 넣는다라는 것은 양귀상 장기 나올 확률 매우 농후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열면은 상이 진출하면은 A, B가 해당되니까 하나를 당기죠. 양귀상 장기는 이렇게 당기죠. 그렇죠? 빠르게 진출. 세 번째 줄을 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또 당길 거예요. 그래야 왔을 때 당하지가 않겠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응수가 지금은 나와줘야 되는 구간. 띄우는 수? 자, 무난하게 귀마 진출. 귀이상도 진출. 이제는 상이 조를 친 이후에 조리상을 잡으면 귀마가 고등마 올라서면서 양빵이니까 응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안 나왔죠. 응수가 안 나온 국면. 그런데 여기 조를 지금 미리 안 칩니다. 왜냐면요, 일단은 병을 옆으로 쓸면서 다음 수에 차가 두 칸 들어서면 또한 선수기 때문에 한마디로 귀상이 조를 치는 선수를 엮어놓고 하나를 걸어놓고 다른 거를 또 한번 이제 엮어가겠다 이거예요. 조금 더 여러 가지 좋은 선수를 두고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넓히겠다. 이렇게 간을 보는 거예요. Understand? 여러분?
잘 두셨네. 자, 보세요. 자, 지금 차가 두 칸 들어서면은 마가 올라오면서 지키죠. 그렇죠. 지금은 여기서는 상이 중앙으로 진출해야 돼요. 이렇게 진출하면은 중앙 졸이 걸리니까 합조라거든요. 이렇게. 그때 차가 두 칸을 들어서면요, 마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상장을 치면은 마가 다시 빠꾸할 수밖에 없어요. 차가 졸을 잡고 올라서겠습니다. 자, 볼까요? 상이 진출하면 분명히 졸을 합조할 겁니다. 중앙졸이 걸려 있으니까요. 이때 들어서면은 졸을 살리기 위해서 마가 나오죠. 장군 치면 다시 마가 후퇴 올라섭니다. 잠깐 빠져주고, 아, 한 칸이 아니지. 좀 많이 빠져야 됐었네. 그래야 줄찰 될 수가 있었네요. 조금 덜 왔다. 그죠? 뭐 살을 닫는 정도? 아, 이분 귀상에 대한 욕심이 좀 있으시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으로. 자, 일단 귀환. 어찌됐건 간에 한 마리 잡았으니까 훨씬 더 부담이 없죠. 이게 살을 띄울 수가 없어요. 이게 양귀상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이 줄차 가면은 결국은 살을 닫아야 되거든요. 이게 양귀상 두시는 분들의 특성. 어떻게든 양귀상을 이 양쪽 귀에다가 상을 갖다 놓고 싶어 하죠. 어? 아, 줄차 가도, 아, 중간 다리가 두 개구나. 그러네. 하나 두 개였네요. 그럼 줄차 가는 게 큰 의미가 없죠. 쭉 2선. 아니, 사 다 드세요. 응? 양귀상 차리지 마세요. 이런 의미. 어? 뭐야? <laughs> 난 양귀상 차리지 말라 하니까 어떻게든 차리겠다. 일리 있네. 두 칸 들어서면 상이 나올 거예요. 좋아요. 여기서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요. 조금 천천히 갈게요. 네, 단순하게 중포 귀환. 최소 귀상 나온 다음에 하포를 가지고 넘어서 한 차를 쫓겠다. 요 정도 예상되고요. 자, 일단 우변. 차가 뜨면서 선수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우변. 그리고 차후에 세 번째 줄 정도 올 수 있습니다. 나중엔 지금 초에 좌진이 비었으니까 상이 빠졌다가 올라서서 면포를 위협하는 자리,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줄. 만약에 하포가 넘어와서 차를 쫓는다면요, 그냥 숨도 안 쉬고 칠게요. 마포 교환. 지금은 넘어올 수 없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넘어와서 차를 쫓는다면 포가마를 치고 차가 포를 잡고 차가 차를 잡을 때 면포가 넘어와서 잡지 않습니까? 그때 한 차가 돌면은 포의 위치가 바닥과 이 세 번째 있기 때문에 포 하나가 무조건 죽어요. 지금은 씌울 수 없다라는 거. 자, 그리고 두 칸. 응수가 안 나오면 포가마를 치죠. 우측 마가 걸려 있으니까 이 면포 이탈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초에서는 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때립니다. 야, 응수 특이하네. 기본적으로 큰 점수가 이 작은 점수를 이렇게 지키고 있는 형태가 바람직한 형태 아니에요. 뭘 둘까요?
10초 남았습니다.
좋아, 일단 좋은 자리 사선. 양차가 사선, 상대 사선. 나는 양차가 좋은 자리, 상대는 양차가 지키고 있죠. 이건 미스죠. 포가마를 때리면 차가 포를 잡고 차가 차를 잡으면 면포가 차를 잡을 때 한 차, 세 번째 줄 오면 하나 죽죠. 설명해드린 바로 그 부분이죠. 마포대라고 포가 하나 공으로 죽으니까 결국은 말을 한 마리 더 잡은 겁니다. 거기다가 좌변졸의 세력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언제 오나, 노림수죠, 노림수. 이거 언제 오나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왔는데 이거 안 잡을 수는 없겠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앙마 두시는 분들이 양귀상을 가끔 두시는데 양귀상은 그냥 그런 장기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장기를 두시는 게 속 편합니다. 양귀상은 정말 비추. 완전. 잡고 넘고 결국 하나가 죽었죠. 장군. 자, 좌변졸도 거의 뭐 사망 상태 다름없죠. 일단은 사선을 와서 졸을 달라고 하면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은 이게 유리하잖아요. 뭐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한 칸 쓱 이 상벽을 막으면서 상위졸을 걸죠. 이 졸에 갈 데가 없단 말이죠. 졸을 잡으면 이 귀상과 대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정말 오랜 수순을 통해서 이 귀상을 차렸는데 한 방에 교환이 돼버리면은 그 얼마나 불만입니까 그게. 귀상이 아니 귀상이 졸을 잡고 교환이 되면은 중앙상의 벽이 트이면서 나중에 면포 달라고 하는 자리, 요런 자리 아주 좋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때려. 응? 아, 이렇게요? 교환을 안 하시겠다? 보세요. 그럼 바닥을 이렇게 가는 거, 바닥을. 바닥을 가면 분명히 면포를 하포로 와서 차를 걸죠. 이때 삼선. 이러면 상이 나와도 면포가 없으니까 차가 안 쫓기죠. 다음 수는 상이 뛰어 들어가서 상포를 양빵 거는 수입니다. 응수가 지금 나와줘야죠. 아, 이 수를 노리셨구나. 일리 있네. 막아주고. 야, 요거 한 방 노리셨네. 이 귀상. 이 귀상의 최대 장점이죠, 이게. 다음 수에 밀면 막아죽긴 하는데요. 좋아. 밀어주고. 밀면은 여기서 졸마대는 해주고 중앙상이 뛰어들어갑니다. 자, 말을 잡으면 여기선 마졸대, 그리고 투입, 상포, 양빵, 상을 잡고, 조리말을 잡으면 병이조를 잡고, 진출, 포가말을 걸고 마가조를 걸고. 네, 뭐 기울었죠. 차 한 마리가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